오늘 말씀 레위기 21장 16절부터 22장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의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임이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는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는 자나 키 못난 자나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상한 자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니라. 이와 같이 그가 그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의 거룩하게 하신 여호와임이니라.
이와 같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이와 같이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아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하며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네 자손 중 대대로 그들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설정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모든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못할지며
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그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 됨이니라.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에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아멘. 저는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늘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예배를 빼먹을 수 있는 일도 내 인생 가운데 있었어요. 군대 갔을 때 처음 초반에 뭐 대기하고 있거나 이럴 때 한두 주 정도는 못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하나님 은혜로 저는 그때도 특별하게 열애가 돼서 예배를 항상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사실상 어떻게 보면 지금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예배를 빼먹은 적이 없는, 주일 예배를 말하는 겁니다. 주일 성수를 빼먹은 적이 없는 은혜를 얻었죠. 하나님께서는 예배 받기를 원하세요. 내 인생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가장 중요한 일은 예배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을, 우리를 창세전에 선택하시고 우리를 지으신 목적을 하나님을 찬미케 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우리를 만드셨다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삶이 스탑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은 지금 삶이 스탑됐지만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일, 그리고 가장 기쁜 일, 그리고 가장 복된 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제 자신을 힘을 다해서 여기에서 지내는 것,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전에 섬기던 교회에서도 암환우들이 많이 있었었는데, 그때는 이제 교구 목사로서 지낼 때에는 우리 환우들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올 수가 없어요. 항암하러 가거나 병원에 가게 되셨을 때는 그냥 병원에 있고, 그뿐만 아니라 몸이 많이 힘들다 보니까 아예 교회를 못 나오시고, 또 교회 나와서도 되게 부담스러워하시고, 가기만 하면 그래 뭐 집사님 얼마나 아파, 그냥 그 정도만 하면 좋은데 뭐 먹어봐라. 어떤 권사님, 이상한 권사님이 들어와가지고 네가 회개를 해야 한다, 손 붙잡고 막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힘들어서 교회 못 나가고, 코로나 때문에 또 못 나가고, 이래서 못 나가고 저래서 못 나가는 일이 너무 많은데, 여기에는 예배 안 드리면 나가야 돼. 그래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저도 예배를 늘 드려왔고, 예배 드리는 목적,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고, 또 그렇게 이제 예배 드리게 하기 위해서 지으셨기 때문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일이고, 이 예배가 이렇게 중요한데, 오늘 본문에서는 예배를 주도하는 제사장 가운데 예배를 못 드리는, 예배를 주도하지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율법적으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 제사를 드릴 수가 없느냐, 17절에 의하면, 17절은 이제 전체를 다 총칭하는 문구입니다. 육체에 흠 있는 자는 예배를 주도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나도 옛날에는, 지금은 이제 그런 병이 없지만, 우리 집이 약간 이제 피부가 되게 약간 약해요. 그래서 접촉성 피부염이 또 있고, 또 습진도 있고 그랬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나는 제사장 할 수도 없었더라고요. 제사장은 <laughs> 그 정도 가지고도 못해요.
몸에 문제가 있거나 장애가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화목제사를 지낼 수가 없다. 이유는 왜 그러냐? 이유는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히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아예 더 나아가서 제사장 가운데 하나님의 성물을 먹지 못하는 사람도 나옵니다. 이 몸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성물은 먹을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렸던 그 음식을 먹을 수는 있으나 지금 여기에 나오는 이 말씀에 22장 1절부터의 말씀에 나오는 분들은 성물을 아예 먹을 수도 없습니다. 자, 4절부터의 말씀에 보니까 나병 환자나 유출병 환자는 먹을 수가 없어요. 나병이 있거나 또 몸에서 피가 흐르는 그런 병이 있거나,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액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 그런 유출병이겠죠. 네, 그런 병이거나 시체를 만진 사람, 부정한 벌레에 접촉한 사람 다 먹을 수 없어요. 저는 이게 참 놀랍다 생각해요. 야, 이건 완전히 보건학적으로 완벽하다. 더러운 이런 어떤 바이러스가 있을 수 있는 것들을 만약에 만지게 됐을 때는 반드시 뭐라고 돼 있어요? 너네는 죽을 때까지 먹지 마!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물로 씻어야 하고, 반드시 물로 씻어야 되고 저녁까지 부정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물 제사 음식을 먹을 때에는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나서 성도들이 제사 드리고 나서 이제 그걸 같이 먹을 것 아닙니까? 제사장들과. 이걸 나누는 사람이 제사장인데 이 제사장이, 멀쩡한 제사장이 자기도 모르게 부정한 벌레를 만졌어요. 그랬는데 거기에서 바이러스가 올랐는데 그걸 나눠버렸습니다. 마치 우리가 성찬식 하듯이 이렇게 음식을 나눴는데 이 공동체 전체에서 전염병이 시작되는 게 성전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철저히 율법으로 막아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21세기 들어와서 야, 참 잘 정해놓으셨다. 이렇게 음식을 만질 때에는 절대 못 만지게 하나님이 하셨구나. 좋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자기 자신, 여기 이제 보시면은 정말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잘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셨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리게 되는 것은 크게 낙심되는 일이겠죠. 예배를 주도하는 사람이 예배를 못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슬픈 얘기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반례로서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회복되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삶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가 없더라고요.
가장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은 사람은 옛날 율법 시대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지금은 자기 마음대로 예배를 안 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예배에 대해서의 삶을 완전히 밀어내는 일이 일어나죠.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저는 여기에서 여러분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두 번째는 뭐냐? 사람과의 관계예요. 우리 안에서의 이 관계가 깨어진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해요. 물론 자기 혼자 어느 날 교회 저 뒷자리 가가지고 아무도 없는 데서 혼자 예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같이 예배를 드려보셔서 알지만 그게 진짜 예배같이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절대 예배같이 안 느껴져요. 내가 신앙적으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공동체가 없으면 이게 예배가 잘 안 드려집니다. 그런데 이 함께 드리는 예배자들에 대한 이해가 분명하고 그 안에서 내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서로 간의 이 사랑으로 연합되어진 관계가 되어지면, 그러면 예배가 우리가 온전히 충만하게 드려지는 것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너가 누군가하고 혐의가 있다면 먼저 예배 드리기 전에 그걸 풀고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삶에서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냥 예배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복음 시대에 이런 사람들은 예배하지 마라 그렇게 정한 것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더욱이 21세기 이 모든 것이 자유로운 시대에는 하나님이 정하고 목사님들이 정해서 나 오라 마라 하지 않아도 스스로가 안 가요, 스스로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배를 안 드리는 것은 곧 무엇을 말하느냐? 우리의 본향을 잃어버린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과 가족을 잃어버린 것하고 똑같아요. 왜냐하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로 작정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의 삶을 기뻐하는 이 모든 예배의 중심이 잃어버려졌기 때문에 사실상 삶의 중심을 잃어버린 것과 똑같거든요. 자기 마음대로 놀러도 다니고 해외도 다니고 뭐든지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이 자기 삶의 기쁨이 될까요? 전혀 기쁨이 되지 못합니다. 진짜 삶의 평강과 기쁨은 예배가 회복되어질 때 일어나는 거예요. 예배가 회복되어질 때. 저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그 삶의 관계, 특히 자기와 살고 있는 남자와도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그 여인을 회복하는 것을 여러분에게서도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살아가고 있는 이 가족과의 관계도 깨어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런 평안함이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뜨거움을 갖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참 재밌는 부분이긴 한데요. 이 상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하나가 나와요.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가 곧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로 많이 연결이 되어져요. 그래서 아버지가 굉장히 힘들었던 사람은 하나님도 힘들어. 아버지가 많이 괴롭게 했던 사람, 막 정말 뭐 주폭에다가 막 제가 원하는 거 하나도 들어준 적도 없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들어줄 것 같은 것에 대한 감정이 있다. 그것을 치유하는 어떤 한 그 과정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걸 실질적으로 사역을 하면서 이렇게 적용을 해보니까 상당히 들어맞아요. 상당히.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하고 내 삶에서 주어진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해 나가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성경은 예배 드리기 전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중요한 부분으로 얘기를 합니다. 중요한 부분으로. 여러분에게 주어진 부모와의 관계, 또 자녀와의 관계, 또 부부와의 관계, 모든 것이 회복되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반드시 이 소중한 사람들 사역에서 일어나야 될 일이에요. 소중한 사람들 사역에서. 소중한 사람들은 암병 고치는 데 아닙니까? 그럼 저는 이제 그 얘기부터 하죠. 아닙니다. 여기는 예배를 두 번씩 꼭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곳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동의가 되면 들어와요. 난 예배 드리는 거 두 번 못 드립니다. 죽어도 못합니다. 왔더니 안 얘기했던 걸 이제 얘기하기. 중보기도 와야 됩니다. 속으로 와야 됩니다. 심지어는 강요는 안 하는 것 같은데 되게 강조하는 것 같아요. 아침에 성경 읽어야 합니다. <laughs> 말 그대로 하나님의 중심에 대해서 세우는 일을 먼저 세우죠. 그렇지만 또 동일하게 관계에 대해서도 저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환우들이 사실상 병에 걸리는 데 있어서요, 가까운 가족과 또 가까운 사람과 안 좋게 지냈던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게 우리의 몸에 병을 일으켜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왜 이렇게 하나님이 마치 제사장에게 너 더러운 거 만졌지? 더러운 거 만졌으니까 몸 닦고 와야 돼. 여러분 인정하시잖아요. 그래, 맞아. 어디 감히 막 죽은 시체를 만지고 와가지고, 그거는 말 그대로 성물을 나누는 걸 떠나서 밥 먹으면도 안 되잖아요. 밥도 먹으면 안 되지.
똑같은 겁니다. 그것과 이것이 분리되어 있지 않아요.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했을 때는 관계가 먼저 회복돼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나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용서를 구하고 내가 미안하다, 사랑한다, 축복한다 이렇게 안아주려고 해도 관계가 그쪽에서 나에게 마음을 열지 않으면 죽어도 안 돼요. 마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얘기할 때 네가 땅에서 뭐든지 열면은 하늘에서도 열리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했던 말씀대로 마음을 닫아버린 사람은 죽어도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가 열지 못했다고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내가 그래도 그들을 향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회복을 내가 간구했다면 내 마음에는 이미 뭔가 그 짐이 풀어져요. 물론 완벽하게 해소되지는 않았지만, 그럼으로 인하여 나의 예배가 완벽한 회복까지는 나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 기쁨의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예배가 회복되어져야만 저는 여러분을 내보낼 때에 뭔가 그래도 두렵지 않게 내보낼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드림이 복된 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여기에 오셔서 예배 회복을 위해서 오셨음을 잊지 마시길 바라요. 예배드림이 기쁨이 되고 예배드림이 여러분의 삶에서 중심이 되어질 때 저는 여러분은 병이 나을 것이고, 첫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낫고 나서 나아가서도 병이 다시는 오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예배가 여러분에게 자리 잡고, 그리고 그 기쁨이 늘 여러분 안에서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